대식가가 간다. 요거부터 먼저 다시 해볼까요? 보상은 딱히 뭐 따로 주는 건 없는 것 같고요. 함께 싸운다. 야크 야크. 보상을 보면은 초반에 그냥 나오는 것들. 자, 재료 보면은 일반 하이 잡았을 때 나오는 거 아이템 주네요. 몸도 마음도 흔들흔들. 요거 가볼게요. 자, 흔들흔들 잡을 때는 포획용 그물을 장착해 주시고 은신망토 있으면 편하십니다. 그래서 요 첫 번째 캠프에서 떨어지면은 요쪽에 보면은 저기 초록색 저 애들이 흔들흔들이에요. 보면은 은신복장을 장착해주고 천천히 다가가서 포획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 마리가 추가되죠. 그리고 숨어 있을 때 요 위쪽으로 오면 또 여기 있는 애들 그대로 포획. 그리고 또 요 위에 여기 또 있죠? 저 빨간색의 흔들흔들 퀸이에요. 레어도 있는 녀석 잡으면 좋아요. 밤에만 나타나는 녀석이죠. 그리고 다시 첫 번째 포인트로 가보면은 애들이 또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. 그러면 가서 포획, 그리고 또 위쪽 보면 흔들흔들 티켓 여기 나왔죠? 장비 생산, 방어구, 흔들흔들 페이크. 요거를 티켓 아까 그렇게 퀘스트 3번에서 3개 받은 다음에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를 만들어서 얼굴에 씌우면은 요렇게 변합니다. 요런 모습이죠. 좀 특이한 걸 원하시는 분들 만들면 좋습니다. 능력치는 광역화 2 달려있어서 버섯 장비할 때 써도 좋고요. 무라간킨이 굴러갑니다. 아이템을 보면은 다 상위 아이템 나오죠. 거기다가 청갑옷, 갑옷 플러스 많이 주네요. 추가 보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홍옥도 나오고. 황야의 벌레로 요거 한번 가볼게요. 5마리를 다 잡는 이벤트 퀘스트.
자, 보상은 대부분 자, 상위 애들 거, 그리고